네, 안녕하세요. 노브랜드 이월 이 차 행사 알뜰 쇼핑에 조금이라도 도움되는 영상이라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월 십칠일부터 십구일까지 금토일 삼 일간만 행사하는 상품 프레시에그 삼십구짜리 칠천사백팔십 원에서 오천구백팔십 원. 자, 이월 십육일부터 십구일까지 사 일간 행사하는 상품 노브랜드 숯불 데리야끼 숯불 매콤 양념 닭꼬치 만 이천구백팔십 원. 이월 십육일부터 이월 이십이일까지 일주일간 행사하는 상품 여기 있잖아요. 천혜향 이 점 이 킬로그램 한 봉에 만 사천팔백 원, 국산 골드키위 팔입 한 팩에 구천구백팔십 원, 사파이어 그린키위 삼천구백팔십 원, 흑당근 일 킬로그램 한 봉에 삼천구백팔십 원, 양념 안창살구이 칠백 그램 한 팩에 만 삼천구백팔십 원. 자, 이번엔 포인트 적립하시면 할인되는 상품 애호박 이천사백팔십 원에서 천구백팔십 원, 남해 시금치 이천구백팔십 원에서 이천삼백팔십 원, 양상추 이천구백팔십 원에서 이천삼백팔십 원, 손질 대파 이천사백팔십 원에서 천구백팔십 원, 팽이버섯 천백팔십 원에서 구백사십 원, 적상추 이천백팔십 원에서 천칠백사십 원, 양파 일 점 오 킬로그램 한 망에 사천오백팔십 원에서 삼천육백육십 원, 브로콜리 천구백팔십 원에서 천오백팔십 원. 자, 암소한우 저렴할 때 구매해 보시길 바랍니다. 포인트 적립하시면 전품목 사십 퍼센트 할인. 제철 새꼬막 구천구백팔십 원에서 육천구백팔십 원, 햇살가득 동물복지 인증 유정란 칠천구백팔십 원에서 오천사백팔십 원, 유황 먹인 계란 십오 구짜리 오천구백팔십 원에서 삼천구백팔십 원. 자, 이번엔 삼월 일일까지 행사하는 상품 여기 있잖아요. 성경 재래김 사천구백팔십 원, 동원 교자만두 한 봉에 육천구백팔십 원, 바프 허니 로스티드 땅콩, Roasted and Salted 땅콩 각각 사천구백팔십 원, 노브랜드 에브리데이 요거트 앤 베리너츠 육천구백팔십 원, 왕창 큰 구운 어포 팔천구백팔십 원, 훈제 오징어 구천구백팔십 원, 직화 육포 육천구백팔십 원, 시나몬 페스츄리 꽈배기 사천구백팔십 원, 오리온 촉촉한 초코칩 삼천사백팔십 원, 몽쉘 스트로베리 오천사백팔십 원, 빼빼로 스트로베리 천이백팔십 원, 빈츠 딸기 프로마주 이천백팔십 원, 카스타드 스트로베리 사천칠백팔십 원, 해태 후렌치파이 딸기 이천구백팔십 원, 해태 생생 감자칩 쯔란맛 이천백팔십 원, 펩시 제로 망고 천이백팔십 원, 유한락스 세탁조 세정제 이천구백팔십 원, 리스테린 토탈케어 칠백오십 밀리리터짜리 두 개 한 묶음에 만 천오백 원, 도브 뷰티 크림바, 뷰티바 각각 오천사백팔십 원, 쓰리엠 베이킹소다 크린스틱 시트 타입 구천팔백 원.
자, 이번엔 포인트 적립하시면 할인되는 상품 냉동 절단 낙지 만 팔백 원에서 구천팔백 원, 연어 스테이크 만 팔백 원에서 구천팔백 원, 당진 해나루쌀 십 킬로그램 한 포에 삼만 삼천팔백 원에서 이만 육천팔백 원, 정 담은 자연미국 찹쌀 사 킬로그램 한 봉에 만 사천구백팔십 원에서 구천구백팔십 원, 두 번 구운 현미 누룽지 구천구백팔십 원에서 사천구백팔십 원, 제철에 잡은 국물용 멸치 이백오십 그램짜리 두 개 한 묶음에 구천구백팔십 원에서 칠천구백팔십 원, 황태채 삼백 그램 한 봉에 만 오천구백팔십 원에서 만 천구백팔십 원, 팔도 왕뚜껑 육천육백육십 원에서 오천팔백 원, 컵누들 매콤한 맛 우동맛 각각 칠천구백팔십 원에서 육천사백팔십 원, 참깨라면 사천육백팔십 원에서 삼천구백팔십 원, 더 부드러운 식빵 삼천사백팔십 원에서 이천사백팔십 원, 카누 다크, 마일드, 라스트 로스트 아메리카노 미니 각각 삼만 천팔백 원에서 이만 팔천팔백 원, 락토톡 생유산균 면역 이만 칠천구백 원에서 만 이천구백 원, 원데이 아카시아 꿀스틱 만 삼천구백팔십 원에서 육천구백구십 원, 델몬트 드링크 혼합 오천구백팔십 원에서 삼천구백팔십 원, 노브랜드 착즙 석류 주스 사천구백팔십 원에서 삼천구백팔십 원, 유한락스 곰팡이 욕실 청소 구백 밀리리터짜리 두 개 한 묶음에 각각 구천구백팔십 원에서 칠천구백팔십 원, 유한젠 과탄산 소다 구천구백팔십 원에서 칠천구백팔십 원, 버넬 프레시 모닝 와일드 로즈 각각 팔천사백팔십 원에서 칠천사백팔십 원, 파머스 에이드바 오렌지, 청귤 각각 사천구백팔십 원에서 이천사백구십 원. 자, 이번엔 포인트 적립하시면 원 플러스 원 행사하는 상품 칸타타 프리미엄 라떼 아메리카노 백칠십오 밀리리터짜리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두 개에 구백구십 원, 풀무원 다논 액티비아 병 플레인 사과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두 개에 오천구백팔십 원, 아워홈 국물 떡볶이 두 개에 사천구백팔십 원, 풀무원 직화 짜장면 두 개에 칠천사백팔십 원, 잠만보이 빅 고르곤졸라 피자, 불닭 피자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두 개에 만 오천구백 원. 자, 고객님, 이렇게 이월 이 차 행사 안내드렸고요. 이번 주도 노브랜드에서 알뜰 쇼핑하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